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강원도 어디에 지금 폐 건물인지 폐 모텔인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흉측합니다. 오늘 많은 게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비가 주룩주룩 내릴 때 뭐가 있다 했죠? 수비가 많습니다.
수비.
수비가. 그래서 걱정입니다. 솔직히. 비 오는 날은 수비가 제일 좋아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지금 산 밑에 길도 있긴 하지만 차가 별로 다니지 않은 길이군다가 이 건물 좀 한번 보여주실래요? 후라이 안 보여요? 보여요? 이거 나와? 우와! 나와 화면에?
예.
장난 아니죠?
예.
어쨌든 소름채널 무당 백마팀 오늘 열심히 해서 여러분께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방울을 갖고 싶더라고.
방울.
이룩방울을, 구름방울을 갖고 오고 싶더라고. 참 신기하지?
예.
와, 뭐 어떻게 끓였냐.
예.
갑시다.
예, 너무 무서운데?
무섭지?
예.
비 오는 날 제일 짜증나는 게 내가 아까 오면서도 있잖아.
네.
느낌이 안 좋았어.
오늘 뭐 안 붙겠죠?
붙으면 걷어야지 뭐 어떡한다니. 여기까지 들어가네. 이 입구가 어디야? 어? 입구는 있어?
거기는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입구가 아닌 것 같다.
응.
여기 위에 왜
물소리가 나 왜?
아, 깜짝아, 선생님.
어?
여긴 아니야.
선생님.
아, 그럼 왜 가요? 와, 이거 조심해야 돼. 쇠가 다 박혀 있어.
와, 이거 무서운데, 너무?
여기 입구가 어디니? 소름 끼쳐.
아, 선생님.
어?
여기서 놀래키기 금지. 아, 나 무서워, 선생님. 계속 소리 질러가지고.
소름이 짝짝 끼치니까 모르고 내가 무슨 뭐 놀래켜. 소름이 짝짝 끼치잖아, 이거 들으니까. 지금 오늘 상황이 안 좋아, 알지?
연락 가봐, 연락.
어? 오늘 상황이 안 좋다고.
형이 안 좋아요? 왜 안 좋아요?
아, 비가 오잖아. 상황이, 왜냐면 영가들도 비야마들로 내 발자국이구나. 아, 씨발 깜짝 놀랐네.
응.
욕 나왔어 지금.
응.
<laughs> 상황이 안 좋은 거지. 이게 오늘 정신 바짝 차리고 해야 돼.
바짝 차리고.
바짝 차리고.
선생님이 지켜줘야 돼, 오늘은.
아는데.
네, 뭐 신장칼 이런 거 다 꺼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상황이.
방울 뭐.
신작가 가고자 방울만 내가 방울하고 오방기만 갖고 왔는데 오방기를 안 갖고 내렸고 방울만 갖고 될 것 같기도 하고 여기는 뭔지 몰라.
네.
여기도 3m라서 아씨. 건물에서 좀 전에 지하실에서 뭐가 쑥 지나갔거든.
네?
지하실에서 뭐가 쑥 지나. 여기 입구를 찾아라 빨리.
입구 저기 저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
어디?
저쪽으로 이렇게 옆으로.
오늘 동물 안 나오겠지?
보물이 뭐예요?
동물 뭐 멧돼지, 앤, 뭐 고라니 뭐 이런.
아, 동물.
얘들도 비 오니까 안 나올라나? 응? 야. 뭐?
왜?
아, 깜짝이야, 씨. 옷 다 긴장 탔어, 지금.
뭐가?
저기 의자 누가 저렇게 해놨어?
긴장 탔어. 아니, 근데 입구가 왜 기어 안 보여, 이거. 여기 오니까, 옛날에 우리 어디, 계룡산인가 어디에서, 그 무슨 뭐, 건물 큰 거 있었잖아.
네.
기억 안 나? 그, 우리 막 멧돼지 때문에 막, 도망 나가.
건물 큰 거요. 아, 학교.
학교였냐, 거기가?
리조트. 아, 리조트.
아니, 뭐, 리조트 같, 거기 오는 것 같다. 아, 손이 왜 이렇게, 어깨가 차가워, 나 지금.
와.
장군님, 어쨌든 김씨, 김필입니다. 김보살입니다. 보살입니다. 방식에서 왔습니다. 이 왔다 가는 길에 소리를 따지 않게 주십시오.
저 위에서 누가 쳐다보는 것 같아.
속이 울렁거린다, 그러니까.
선생님, 여기 사람 있는 거 아니겠지?
어? 아, 왜 이래? 나 사람
어, 잠깐만.
살아있어?
가만 있어봐요. 소리 들렸는데?
사람 있나?
누구 있는 거 같, 누가 지내는 거 같죠, 여기서?
머리 어떻게 되나? 어? 어. 무슨 소리 아니야? 어? 저 불 것 같아.
뒤에 나랑 숨막히게 하는 거지? 뭐가 싹 지나가는데 뭐 금방 없어진다, 이게?
뭐 없어졌다고요?
뭐가 쑥 지나가고 없어지고, 쑥 지나가고 없어지고. 또 어디서 숨막혀 지나고 생겼다, 여기서. 이렇게 나와요? 이거 공구 이런 거 아니에요? 어? 공구. 맞는 거 같은데? 맞는 거 같아. 이거 도면? 피디님 도면? 설계 도면이야? 아니야?
이거 다 새 건데?
뭐야?
포장지가 그대로 있잖아.
어디? 이거 포장지?
이 포장지잖아요, 다.
응. 이게 뭐지?
예. 공구 같은데.
아우씨, 그치? 하, 어항을 갖다 놓고. 이게 다 공사, 공구인데? 어?
왜?
들렸어?
뭐야?
하는 거 들렸어? 어휴! 들리지? 어? 여자 소리 났지? 들렸지? 들렸어? 야씨, 어? 야, 소름 쫙 끼친다. 이봐, 들리지? 안 들렸어? 나만 들었지?
들었어요.
들었지?
뭐야?
여자. 똑같다.
조용히 해봐요.
아, 사람만 안 살면 되는데.
아, 전 귀신이 더 무서운데.
여기 조심해야 된다. 뭐. 야, 또 났어, 또. 이런 소리 들리죠? 들려, 안 들려? 카메라에 안 잡히지? 음향이.
모르겠어요. 나중에 편집할 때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일단 1층은 다 둘러본 것 같은데 여기도 1층에는 별로 없고 뭐가 쑥쑥 지나가는 것 같아. 내 나한테 잡히지 않고 쑥쑥 지나가. 우와, 우와, 봤어?
아니요?
일로 와봐. 내가 아까 물소리 난다 그랬죠? 어?
예.
이게 지금 1층, 올라간 1층인데, 에?
엘리베이터인가 보다 이거.
물이
어.
엘리베이터니?
물이 이렇게 고있다는 거는 이건 터가, 와, 이거 부셔진 거 봐.
이거 봐, 너무 오래됐네, 진짜.
위에 올라가 조심해야 되겠다. 어? 와, 진짜 깊겠다, 이거.
아, 물.
빠지면 박살이야. 나오지도 못해.
일단 저걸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
응?
저걸 우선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여기 동선이
위로 올라가 있어요, 지금. 여기 5층까지 올라가면 바로 물 나오는 거야.
다 빨갛게 들어와.
연결돼 있는데?
우리 옛날에 어디지?
네.
아, 씨, 위에는 또 침대야.
어머! 야, 이거 사람 사는 거 아니야? 계세요? 계세요?
응?
사람 열심히 사는 거 아니냐?
네?
아이씨, 쫄았어, 씨. 쫄지 마. 아, 솔직히 없어. 전선 위로 어디로 올라갔어? 그럼 다 그냥 고쳐.
또 위로 올라가요. 여기 작은 선이야.
일로 와보세요. 이거는 누가 잠깐 뭐 여름에도 쉬었나 봐. 이 공사 현장에 노숙자가 살았겠다, 진짜. 그지?
빨래 그릇도 다 걸어놨다.
빨래거리도 있잖아, 지금. 여기 안에 사는 건 아니지, 누가 사는 건 아니지. 계십니까? 안 계시지? 알았어요. 알겠어요.
응.
야, 너 밥 해 먹었니? 싱크대가 있다. 여기 의자도 있는 거 보세요.
네.
의자에 뭐 있는 거 안 보였지, 좀 전에.
응. 이제 누가 있어요?
아까 뭐가 딱, 이게 뭐라고 형체라고 해야 되지?
응.
형체?
네.
뭐가 앉아있었어, 좀 전에. 놀래서 갔어?
네, 속이 안 좋아요, 선생님?
여기 오니까 속이 안 좋아. 어우, 씨. 뭐가 자꾸 왔다 갔다 한다. 큰일 났다. 나한테 오겠다, 사람이. 예, 이북방 줘봐.
네.
여기 어떤 아저씨가 있는데,
네.
잠깐만, 우리 후라시도 죽여주세요.
어.
접신해볼게.
네.
어우, 소름 끼쳐.
너무 나 무서워.
도망가니? 어? 야, 엎어질라. 대답하지 말고. 왜 여기 계시고, 의자에 잠깐 앉아 계시면 여기 어디 계십니까? 나는 김춘봉이다. 아휴, 내가 이 터에 살다가 쫓겨나서.
딴 데를 갔다가 오니까 여기가 엉망이 됐어. 어?
네?
여기가 엉망이 됐어.
여기가 엉망이 됐어요.
내가 원래 여기 타고 터에 살던 사람이라고. 어? 이 김춘봉, 이춘봉이 몰라?
네.
김춘봉이, 이춘봉이 모르냐고.
네.
어떤 사람은 나는 김춘봉이 돼 이춘봉이랴.
여기 계속 사신 거예요?
어? 나 여기서 오래 살았어. 시끄러워서 나갔다 왔더니 아주 내 터전을 아주 개판을 해놓고 매일 이런 쓰레기 잡것들만 들어와 여기.
예.
자네들도 조심해. 아니 야밤에 여기를 왜 오나? 응? 그거 뭐 갖고 있는 거야 당신? 어?
카메라, 카메라.
왜 나를 찍어?
이 아저씨, 이 아저씨, 또라이야! 이 아저씨, 이 아저씨, 또라이예요. 상대하지 마세요. 아저씨!
네.
아까 이 아저씨 또라이야! 맨날 술 먹고 다녔던 사람.
아니, 몇 살이에요?
나요?
네.
나도 또라이지. 나도 또라이지. 나 41다 왜?
응? 돌아가신 거예요?
살아있는 것 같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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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나도 살아서 살았으면 좋겠다.
여기 왜 계시는 거예요?
에이, 놀러 왔다.
놀러 왔어요?
응.
그럼 사연 좀 물어봐도 돼요? 어떻게 죽었는지?
나는 놀러 왔죠. 이 아저씨 따라서.
어떻게 죽었어요?
나요? 나 여기서 아니고 저기 가다 보면, 어?
네.
횡단보도에서 죽었다.
교통사고로?
응. 이런. 응. 아저씨가 나를 이뻐해.
누가요?
아까 이 춘봉이 아저씨가 나를 이뻐해. 내가 이쁘게 생겼지?
네.
동네 아저씨들 날 다 예뻐해.
<laughs> 아니 전혀는 뭐 아무 때나 나와서 지랄이야. 미친년. 전현도 미친년이야. 전현은 동네방네에서 안 먹을 새끼가 없어.
오고 뿌려라. 오고 뿌려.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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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아니, 저거 들고 있잖아요.
보고, 보고. 보고.
응? 아저씨, 아저씨, 나도 왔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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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보고.
네.
아저씨, 아저씨, 나도 왔어요. 배고파 죽겠어요. 아저씨, 아저씨, 아줌마. 나도 배고파 죽겠는데 우리 선물 없어요? 없어요?
뭐, 네.
네.
다른 아줌마 아저씨 여기서 맛있는 거 먹는데 우리 안 줬는데.
못 챙겨갔어요.
어디 더워, 배고파서 어디 더워. <laughs> 에이, 추워.
야, 야 너무 많아. 빨빨빨 빨빨 뿌려. 아, 머리 아파.
뭐래? 어딨어? 더
씨발 잡것들.
예?
이것들 공사하는 새끼들 씨발 잡것들 아니야? 내가 여기 있는데 어디 감히 와서 막 못질하고 땅을 파고 지랄이야?
누구신데요?
네가 나 알아서 뭐 할 건데?
아까 그분들이랑 같이 계시는 분이에요?
몰라도 돼. 니네들 여기 내 집에 왜 왔어? 어? 빨리 안 가냐? 빨리 안 가? 어? 빨리 가! 이렇게 잡것들 아주 그냥. 씨. 너는 뭘 그렇게 부려?
떨어지세요.
빨리 떨어져.
떨어지세요.
언니? 됐어. 여기 너무 많아. 아니, 씨발 내가 비밀이 왜 왔구나. 어우, 어지러워. 여기는
예. 선생님 온 거죠?
네?
온 거죠?
왔잖아. 아까 맨 마지막에는 아저씨 좀 무섭네. 응?
총 몇 분이 왔다 가신 것 같아요?
모르겠다. 한 세네 명 왔다 갔지 않니?
다섯 분인 것, 다섯 분 같은데.
세 명 모르겠어, 지금. 여기 아까 그 여자 있잖아.
네.
걔는 좀 약간 부족해. 뭔 말인지 알지?
네.
그래서 사고를 죽었는데 이 동네 여기 근처에 있는 영가들하고는 다 노는 것 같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리고 살아있을 때도 좀 안 좋은 사건들이 많았.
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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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라이트도 켜고 올라요. 뭐 확 지나가서 또 터가 되게 세다.
아,
이 터가 세서 공사를 하다가 중단되고 공사하다가 중단되고 그랬을 거야 아마. 뭐 사고 난 건 아닌데 공사하다가 중단되고 공사하다가 중단되고 있는 터에 이 봐봐봐.
네,
앞 뒤에만 이게 뭐가 있으면 좋은데 앞뒤가 지금 다 막혀 있어.
네,
그리고 물이 흐르는 터야. 그때는 그런 데는 아무리 잘해도 성공할 수가 없어.
네, 네. 아, 진짜요?
지금 내가 아까 물소리 난다고 했잖아.
이게 다 산이거든요, 앞뒤로 다.
앞뒤로 산이야. 와, 머리 아파.
아, 어깨 아파, 선생님.
나 머리 아프다.
아, 어깨 아파.
어깨 아파. 나 머리 아파 죽을 것 같아, 나 지금.
네,
생전 처음에 몇 명이 막 들어온 거? 아까 내가 그랬잖아. 뭐가 쑥쑥쑥쑥 지나간다고.
네,
카메라 잡혔으면 좋. 아까 의자에 딱 앉아있는 사람 아저씨가 그래도 좀 선한 것 같아.
음,
그 아저씨 때문에 내가 접신을 시작한 거거든?
네,
근데 뭐 훅 들어오고, 훅 들어오고. 아까 맨 마지막에 지금 막 몸을 이래.
네, 음.
몸을. 되게 불편하신 것 같아. 왜 이래? 너 속이 안 좋은 거 봐.
엄마요?
한층 더 올라가 볼까요? 어?
아, 이거 5층으로 돼 있어서 5층까지 올라가야 돼요.
아, 그래?
네.
이상하니? 이거 오곡 좀 뿌려줘, 쟤. 남았니? 애껴라, 오늘. 여기 볼라고 나는 힘드니까.
여러분, 이게 오곡이라는 거예요, 오곡.
이거 뿌려줘, 얘한테 뿌려줘. 세 번 남았어. 아, 현장 광고 좀 찾으세요. 그냥 올라갔어. 일로 가야지, 일로 가야지. 저 큰 데라도 가자. 여기 너무 좁다. 위험해. 어?
여기도 있는데 계단?
어디?
좁다고 양쪽에 다 있는데.
여기. 이게 후문? 이게 정문으로 가는, 이거 후문 계단, 비상구?
네, 비상구.
이거는 정문 계단.
음,
근데, 아, 너무 머리 아파. 머리가 깨져나갈 것 같아, 나 지금.
저도 그래요.
나 괜히 접신했나 봐, 아까. 난 그 아저씨만 보고 딱 했는데, 훅훅 들어오네, 나한테.
아, 네,
이게 들어오는 느낌이 어떻게 되냐면, 바람이 이렇게 훅 치듯이 와.
네. 아, 어,
뭐 느낌 모르죠?
모르죠, 저는.
뭔가 이렇게 바람이, 그러니까 하면 이렇게 들어간 느낌 있지?
네.
훅 뭐가 들어와.
어,
나 다리가 후두두 떨린다. 얘 아직도 그래? 얘 아직도 그런데.
어떻게 차에 가 있을래요?
무서워서 못 가.
<laughs> 무서워서 못 가?
<laughs> 무서워서 못 가지? 어. 전선이 아직도 연결돼 있냐, 거기?
네, 밀어요.
여기 빠지면 큰일 난다, 이거.
야,
아까 거기야.
아, 여기 계단이
물이 떨어지는데?
이게 떨어져.
선생님. 아니.
어? 아, 분명히 의자 있고 그래. 씨, 짜증난다. 아, 나 씨, 무섭다. 분명히 의자가 있고 그래. 무섭게 나. 운동장이 있어. 야, 깜짝이야.
왜요?
뭐야, 저기 아저씨도 있어. 저 있었는데? 금방 또 안 보이네. 어우, 소름 끼쳐. 와, 소름이 딱 끼친다. 어우, 씨. 한겨울 같아, 지금. 와. 이 발바닥 조심하셔야 돼요. 못이 사랑해. 여기 분명 누가 있었거든? 누가 있었거든? 근데 지금 또 안 보여.
여기 누가 있었다고요?
아, 좀 전에 내 눈에 있었어. 아저씨가 또 하나 앉아있었어. 내가 못 보던 얼굴이야. 아, 숨차네. 폐가 안 좋은 거야, 이 아저씨는? 왜 자꾸. 나도 또 올라나 보다. 나 무섭다, 야. 나 그만해야 돼. 어지러운데. 그만 좀 이따 와야 돼. 어머, 씨발, 십자가.
어디, 어디?
누가 여기다 십자가 갖다 주고 저기다 딱 짠 거라니.
이거 묵주 아니야? 묵주 아니야?
묵주야. 이거 죽은 거 아니야? 소주 봐, 소주.
어디요?
소주.
소주.
어? 이거 봐봐. 이거 십자가 누가 펴다 이렇게 놨어?
묵주도 있어.
묵주 어디 있어요?
여기 천주교 묵주야.
어디, 어디, 어디?
천주교 묵주.
천주교 묵주예요?
응, 묵주야.
천주교 묵주가 이거 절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
묵주야. 아니야, 묵주야, 묵주.
이거 묵주야. 이거 묵주야.
묵주 맞아.
누가, 야, 너무 있던 거 아니야? 이거 또? 아, 나 정말 미쳐버리겠네, 진짜.
왜요? 십자가 있고 묵주 있고 소주 있으면 뭔가 이상한 거예요?
아, 뭐 느낌이 안 좋지. 누가 뭐 자살했다든지.
자살을 했다고?
아, 나 머리 아파 죽겠어. 뭐라고 썼니? 뭘 썼어?
뭐라고 써놓은 거 같아, 이렇게?
어디에 썼어? 흙이야.
플래카드에.
어디?
아, 플래카드에 이거 저기 모양을 적어놨어.
플래카드에.
소주를 많이 깠어. 피 있어?
어디, 어디?
피야? 이거 왜 화장지에 피가 있냐? 저? 여자 피야?
저 피다. 예.
아니, 소주병이 너무 오래됐어.
피인데?
피야, 피야. 야, 이거 뭐 있는 거 아니야, 밑에 또?
피다, 피.
어? 왜 여기만 이렇게 걸쳐놨지? 야, 나 소름 너무 끼친다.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니? 어?
선생님, 묵주 있고 십자가 있고 피 있고 좀 이상하죠?
뭔지 모르게 믿음이 지금 강했던 애가 뭔지 모르게, 아, 그쪽으로 뭐가 좀 이렇게 좌절한 듯한 느낌? 세상을 다 내려놓은 느낌? 막 이런 게 드는데 이거 사람이 아니지. 영가가 안 보여. 영가가 안 보인다고. 왜 그래? 갑자기? 갑자기 조용해졌어. 아까 분명히 여기 있었는데, 아저씨가.
어디 간 거예요?
들었지?
어디요?
위에서 들렸지?
뭔 소리? 난 못 들었어.
위에서 풍선이 들렸어.
난 못 들었어.
위에서 쿵 소리 들렸는데? 안 들렸냐?
네, 못 들었어요, 전.
니네는 뒤 보지 말고 집중을 해줘봐. 얘 자꾸 뒤만 봐. 얘 이상해. 왜 그래? 얘 이상해. 앞을 가서 찍어. 뒤통수를 왜 찍어? 야! 야! 야!